루기사님 거기 맞죠? 가는 거.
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그게 아닌 것 같아요.
총소리 나던데.
이번 편으로 가죠. 제가 먼저 진입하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
흑형 차 어디 있는지 알죠?
아, 여기 저기 있습니다.
아주 고급 정보네요.
<laughs> 저기 있습니다. 죽었어. <laughs> 기절했어. 빨리, 빨리 운전 좀 해봐요. 빨리 일로 와, 형.
빼셔요.
<laughs> 아이 뭐 <laughs>
딴 데로 가세요. 딴 데로.
정찰만.
딴 데로 가, 딴 데로. 딴 데로.
형 거기 차 왜, 형 뭐 하는데 거기서.
도망가요, 도망가.
빨리 와요, 빨리.
아, 제가 어떻게 또 전우를 버리겠습니까? 에?
아니, 흑형.
와, 이걸 저기 그거 타시는 거 맞아요?
나 나
타시는 거 맞아요?
오로로로로. <laughs> 아니, 몸에 손 대려고 했는데 차 타졌어요.
아하. 아, 저 사람들.
<laughs>
저 사람들.
우와.
살릴 수나 있을 것인가?
<laughs> 안 돼.
우리 거나 구경해요.
여친구가 우리를 지켜주면 정말 고마울 것 같은데.
구하러 가고 있어, 내가 지금 여기.
안 돼, 벌맨님.
아, 진짜 웃기네.
내려가.
<laughs>